Bind 들어감.
잠깐만 하면 인걸?
요,
아, 왜 이쪽이야, 씨.
아, 잠깐만. 와, 씨.
쳐.
돌았냐? 아싸.
반지 체력 켜주고.
어.
아, 어디가?
응.
오늘 좀 날쌔네?
방금 이, 이를 놔두고 일을 푸는 걸 봤는데.
아, 누구냐?
어떤 예티 가면이냐?
저, 저, 저는 틀인데요.
가운데 찍.
<laughs> 틀이, 틀이 없는데요?
<laughs> 생김.
아이고.
아, 뭐야, 이거.
아, 뭐야.
아?
뭐, 누, 누구 벌써 퇴근했는데?
어딨어?
오른쪽에 있다 사라졌어요. 가운데.
아, 진짜 데미지 쓰레기, 쓰레기.
어?
아?
또 가셨는데?
아. 방구성.
오,
아, 칼칼칼칼. 왼쪽 찍. 뭐, 저기서 나와?
왜 아, 진짜.
뭐야, 이거 또 여기, 어, 여기
에?
<laughs> 여기야.
있는데? 아, 잠깐만! 오!
어, 예, 나, 아!
소름 돋았.
좋아하고 있었는데.
아이고, 무적기를 써지.
와, 개소름 돋잖아. 아, 뭐야!
아, 뭐야, 뭔데?
Bind 들어가질 것 같아요, 이제.
아, 그만해.
아니, 저 또 시작이다, 저거.
아, 잘 가요.
아!
사실 아까 너 말할 때도 두 마리더니만.
Bind 제가 걸게요.
네.
걸었어요.
벌써요?
네. <laughs> 리리 come here.
장판이 왼쪽에 있니, 오른쪽에 있니?
장판도 안 보이는데.
웬만하면 제가 말뚝질 하는 곳에 장판 있어요.
어, 살려줘.
아, 나 왼, 아야. 끌게요.
아, 근데 참 웃기네.
어, 일격.
어? 뭐야, 왜 안 풀렸어?
아, 제발, 제발.
어! 어! Bind 내렸고.
왼쪽 데미안.
아, 이거 빨리 끝나야 되는데.
응? 와인.
쿠키 먹으러 가야 돼, 쿠키.
아, 맞다.
제발. 이거 뭐 거의 막차 수준인데. 점프도 해야 되는데. 아씨.
좀,
대신볼. 저 먼저 갑니다, 여러분. 아, 잠깐만. 못 갔다. 세프 온.
아, 스킬 쓰는 게 느려졌어. 엑스 그림 먹어야.
프레이도.
왜 안 나와?
바인드 어디죠?
네. 십오 초 뒤.
바인드 하기. 네.
네. 프레이랑 알았.
이거 내려오면 걸릴 듯?
네.
어, 어.
칼 오른쪽 끝.
나였어, 어그로.
Bind 하실 거죠?
이거
아,
오, 예.
끝나고 바, 들어가실 것 같아요.
이거 걸고 아,
아, 왜 반대로
아우, 뭐야.
또 반대인데.
와?
어, 어디 갔다.
오인가 육인가 있었는데, 여기 있다, 오.
어디 도망갔다.
저 버프 쓸게요.
여기쯤 나올 것 같은데.
Bind 바로 해주실 분.
역시, 역시 나의 턱은 정확했다.
Bind 좀.
일격.
와, 쭉쭉 들어가네. 어디 가냐.
오, 오가 있어요. 오가 있어.
또 올라간다고?
야, 이씨, 몰라.
아니, 이력 푸세요.
저 육인데? 오네?
어?
오.
그래.
어.
봅니다.
아니, 독, 독거는 왜 이렇게, 어? 낙인 관리가 안 돼.
저, 저, 아, 저 아직 한 번도 안 풀었어요. 한 번 풀었어요, 한 번. 일 대. 어, 와, 생겼다, 생겼다.
네, 낙이
제발, 와.
음, 칼, 육이고.
와, 또 아픔.
아이고, 저런다. 아, 어?
오.
와, 씨, 씨.
까비.
그냥 심장을 관통해버리네.
역적 만들 수 있었는데.
어, 맞네.
넘어가, 넘어가, 넘어가라고, 넘어가, 넘어가.
네, 제가 보여야지.
넘어갔, 뭐야, 아니야?
얌.
알아, 좀.
아, 이게 뭐, 넘어갔어요.
야, 이씨.
어, 그러네.
아, 스샵 스림도 안 써. 우와, 이따 루시드만 가면 되네, 그러면.
아, 일정 편해.
오.
저 이거 좀 풀게요.
네.
에.
왼쪽.
나 솔직히 좀 트라이 걱정했는데, 윌은.
아, 저도요. 좀 걱정 많이 했어요.
아,
되게.
어, 아이,
아직 템이 덜 팔려서. 아니, 저분은 뭐, 거의, 어?
아,
뭐야.
뛰어, 뛰어러 가야겠어.
오른쪽에 비더. <laughs> 짐이 프리저스긴 해.
<laughs> 흥청망청 쓰시네.
<clears throat>
Bind 안 하나요? 제가 할까요?
띡.
없어요. 나와.
내가 쓸까?
Bind 들어갔어요.
에.
어, 몇 개 들어간 건가?
아, 제발. 씨, 미래 썼는데.
아, 좀 저리 가! 너, 니가, 니가 가지 말고, 왜 니가 가?
난 거 같아서.
가운데. 푸실 분?
가운데 뭐,
비석, 비석 있는데 나올.
우와,
오.
맞아.
아우,
뭐야, 아니, 씨.
야, 얘 뭐하냐.
어디가?
어, 얘 제어가 안 되는데?
어디가.
아, 터졌어. 여기, 여기, 소울석 있는데. <clears throat>
오,
아.
짬, 짬밥의 힘인가? <laughs>
가운데, 비석. 어, 어, 꾸딴나로
오,
어, 피자볼 날라와요.
잘 가요.
아이고.
오, 살았어.
파이엄. 아니, 저걸 산다고?
와, 지렸다.
아이고, 가라.
스포 on. 아, 그, 여기서 가버리네.
<laughs>
와, 아니, 방금 세상에서 제일 불쌍했는데?
어, 내가 풀어야지. 아니다. <laughs>
어, 도망, 도망, 도망.
저 스포 on.
프레이 운이야.
오, 여기 다니네.
Bind 십오 초 뒤. 어, <laughs> 저 파, 파란색 공 좀 치워드림.
어, 그 공격이까지 오면, 어, 저 풀레.
이거 푸실 분? 일격 조심.
네.
없어졌어요.
찍, 찍각인데?
먹었다.
다시 나온다, 그냥.
먹었다.
나오면 bind 걸릴 것 같은데?
일단 부어 먹, 일단 부어 미리 먹자.
Bind 걸었고. 아, 야, 아이, 어디 갔네.
아, 이거, 이거 어떻게 해, 이거 어떻게 해.
아.
양쪽으로 좀, 어, 찍,
아, 하나도 못 넣네.
오.
이렇게 사이가 좋아. 양쪽에 하나씩 있어.
그,
야,
아, 치즈볼, 치즈볼.
그걸 투명, 그, 도스,
아, 왼쪽 거, 아, 씨.
아이, 모르겠다. 무적 써야지. <laughs>
오,
덕우형 슬슬,
슬슬 드랍 풀게요.
어, 왜, 어, 안 죽, 안 됐네.
어, 왜, 왜, 숙였는데, 왜.
와, 이제 세 개다.
드랍 뺐어요.
홀게요. 어, 오가 있었네.
아, 괜찮아요, 저.
저, 정말요?
<laughs> 정말이죠?
아마도요.
<laughs>
괜찮은 거.
와.
아, 엄마.
어, 안 괜찮아요.
이, 이제 좀 안 괜찮은 것 같은데.
<laughs>
<laughs>
아, 괜찮아요, 다시. 아, 다행이다.
어, 나이, 오!
또 풀렸다, 다행이다.
아, 이씨, 또 밀었어, 저걸?
야, 진짜 삼 초만 늦었어.
네,
어, 왜 저쪽에서 나와?
왜 여기서 나와?
오 있는데, 저희?
여기 있어요.
아야.
가운데.
됐다.
아야.
올라갔어요.
아,
심 받아가시고, 드랍, 드랍 끼시고.
풀게요.
해쭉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드랍 끼시고,
쭉 껐어요.
저쪽 꺾고.
내일 찍어요, 중앙에 조심.
와!
방금,
까비.
살았다.
방금 뭐 봤는데.
아깝고,
나무는 굳건하다.
왼,
Bind.
아, 날라가요.
돌진.
어, 치즈볼, 치즈볼.
어, 노노노노. <laughs>
봄이야. 어, 여기서 또 돌격.
아, 미쳤나봐.
야,
비석 있네요? 뭐야. 아, bind 걸렸다. <laughs> 불어야 돼.
어디야? 밀격.
아야.
Bind 해주실 분.
아, 또. 아, 또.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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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찍, 찍, 가운데 찍, 어! 아우!
아, 뭐,
<laughs>
bind를 하고 싶은데 애가 가만히 안 있네.
됐다.
드럼 같은데.
이번에 나올 건데?
오른쪽 있어?
왼쪽에 나올 것 같은데.
어, 아,
난 오른쪽. 아, 왼쪽이
여기 나왔어요. bind
어, bind 걸렸다.
걸렸다.
들어갔어요.
여기 걸려있어?
왜요?
아, 뭐야, 풀렸네.
어?
아, bind, bind 받고 들어간 거구나.
뭐야? 아, 그렇네?
걸린 거.
아,
왜, 오른쪽 비석.
뭐야, 이거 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찍!
올라갔어요.
어, 오른쪽 찍!
찍어요. 태교님 잘 가요.
우와.
어, 사셨네.
이걸 살았다고?
<laughs> 완벽한 킬각이었는데.
하!
가시오.
아,
아, 방금 그거 뭐야? <laughs> 하, 이거 뭐야?
아, 아, 니카?
어, 어, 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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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
아이고.
왜 안 맞아?
데미안에서 데카를 왜 쓰냐?
아,
하!
인정.
뿅.
<laughs> 아마 민정 뭐.
이거 뭐냐? 찍!
어, 찍찍.
오른쪽 찍! 비석. 어, 어이구.
어!
난 말해줬다.
또다시 데카가 몇 개?
비석이라고 친절하게 말해줬다.
스프온, 스프온.
인정이라고 했던 사람 어디?
스프온인데.
찍이 거의 없는데?
어, 우리다.
저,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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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안 칠게요.
<clears throat> 내려오면 적당히 저거 해놓고 막 다 치면 될 것 같은데.
맞다. 저, 어, 이제 심 주세요. 심, 심.
어, 심, 응.
네, 심 다 떨어졌어요, 지금. 요시, 찼다.
역시.
찍는 거 조심.
예, 돌, 돌격하는데, 지금?
<laughs>
따다다닥.
안 보이는 데서 갑자기 찍을 때가 있어.
어, 이제 개피다. 장판 켜놓고, 딜할 곳에 장판 켜두고,
어우, 또 올라간다고?
어, 어, 이거 깰 수 있어. 나 저거.
음, 어떡해요? <laughs> 지금,
예, 이쪽에서 잡아주마.
안 돼, 하나만, 제발!
아,
어, 이거 딱 봐도 진학이네.
야, 저 뭐야. 아, 뭐야, 자꾸 떨어져.
딱 봐도 없는데?
뭐 있는 건가?
아씨.
왼쪽에 뭐가 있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나 이거,
냠.
자,
이거 저, <laughs> 음, 나 저거 경매장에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와, 소주가 없다고?
어, 좀.
아이.
오, 네 개, 세 개.
와우!
아, 내 건데?
아, 삼. 개꿀.
개꿀.
일단,
아!
네 번째인가요, 혹시?
아, 미스.
아!
아, 이거 내 거네.